대부분 그게 크게 치매가 없어요. 많이 심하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모셔가려고 하고, 대부분 뭐냐면 식사, 식사, 식사하시고 또 달라 그러시고, 식사하시고 또 달라 그러시고, 또는 하신 얘기 또 하시는데, 우리 장모님이 저기 치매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서 많이 느끼고, 저하고 이제 오 년을 같이 사셨는데, 그냥 옆에 계신 할머니하고 똑같이 떠드세요. 그냥 그 할머니는 그 할머니 떠드세요. 아, 그렇지. 그러면 막 웃으시고 두 분이 얘기하시는 거예요. 제가 이제, 아, 이게 통역이 안 돼, 통역이. 근데 전혀 문제 없어요. 그냥 나는 그냥 행복하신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근데, 근데 저기는 알아보세요. 얼마나 대단하시냐면 자제분은 알아보신 거 아세요? 손녀는 알아봐. 어, 내가 깜짝 놀랐어. 치매 걸리신 분들이 남편을 못 알아보는 남편을 알아봐. 남편도 잘 알아보신 분 있고 또 자식을 알아보시는데 손자는 더 잘 알아보시더라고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딴 동네 갔더니, 어느 동네 갔더니 할머니이신데 이분이 약간 치매기가 있으시대요. 근데 이 층에 이렇게 집이 좀 이렇게 위에 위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. 근데 딱 앉아서 담배를 한 대 딱 피시고 계시더라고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저게 잘 모시는 거다. 혼자 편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혹시 그런 걱정이 있으신데, 근데 이제 동네 분들하고 이렇게 가까우시기 때문에 그렇게 모셔야 되겠다. 근데 이거, 이거 왜 그러냐면 저하고 이제 별 차이, 몇 년 차이 안 나세요? 신경 쓰지 마세요. 그 가시면 저 알아보시면, 어, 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<laughs> 왜 그러냐면 이렇게 편하게 마음을 먹으셔야 세상 만사 편하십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제가 무슨 뭐 이상한 소리 하냐. 근데 저는 천만 년 살 것처럼 생각하지 말자. 오히려 편안하게 준비하자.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아주 편안하십니다. 이런, 이런 그래서 그렇게 하나 준비해 드리려고 하고요. 이 동네는, 이 동네는 여기 전원주택 쭉 들어오죠. 좀 더 들어올 것 같아요. 이, 이 동네는. 그래서 아마, 어, 좀 더 들어올 것 같아서 아까 말씀하신 이 마을에 이 앞에 물 그러는 거 있으면 그것 좀 한번 봐주세요. 예? 물량이 어떤지 그거를, 음, 이, 좀 연구를 해서 그거 좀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.